안녕하세요. 집중력이 향상되는 두뇌 운동입니다. 문제는 총 5문제이고 90초 안에 틀린 그림 3곳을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 문제 시작.
Step 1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두 번째 문제 시작.
Step 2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세 번째 문제 시작.
Step 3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네 번째 문제 시작.
Step 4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섯 번째 문제 시작.
Step 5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어디가 다른지 알아볼까요? 다 찾으셨나요? 틀린 그림 찾기는 간단하면서 유용한 뇌운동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